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가로의 길이가 육십육, 세로의 길이가 삼십육인 직사각형 모양의 밭에 일정한 간격으로 되도록이면 적게 배추를 심으려고 할 때 배추를 모두 몇 포기 심을 수 있는가? 단, 네 모퉁이에는 반드시 배추를 심어야 한다 그랬습니다. 최대한 적게 심으려면 간격을 최대한 넓혀야 되고요. 같은 간격이니까 공통인 약수, 최대 공약수를 찾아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육을 찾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내 귀퉁이에는 일단 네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. 자, 그러면 여섯, 육 미터 간격으로 심어야 된다는 얘기인데, 그럼 삼십육을 어, 육 등분하면 여섯 개의 칸이 생겨야 돼요. 여섯 개의 칸을 만들려면 다섯 번 자르면 돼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 칸이 나오죠. 그럼 다섯 번을 자른다는 게 이게 바로 배추를 심을 공간입니다. 배추를 심을 공간이 다섯 개가 확보가 된다는 얘기야. 요런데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열한 칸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열 개의 포인트를 잡았다는 얘기죠. 그래야 열한 칸이 생기죠. 그래서 여기도 열 개의 포인트가 생긴 겁니다. 그럼 열 개의 포인트가, 그럼 배추는 그냥 이렇게 곱해버릴까요? 이게 총 몇 개야? 열두 개의 포인트인데, 어, 여기는 일곱 개의 포인트잖아요. 그럼 팔십사 개네요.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개수 세는 것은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. 이 열두 개가 백 칸, 일곱, 일곱 칸, 다섯 칸, 여섯, 일곱 칸. 그죠? 팔십사 폭입니다. 자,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.